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생명론 이번에는 을목편을 한번 보겠습니다. 을목은 일단 근본 개념이 줄기입니다. 줄기. 그래서 이 뿌리에서 나온 것은 다 을목이 됩니다. 이 뿌리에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이제 큰 의미가 있는데요. 이 세상의 모습을 뭔가 드러낸 거죠. 그래서 갑목하고 을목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러한 을목에는 신살로 연살의 개념이 상당히 강합니다. 연살이라고 하는 것이 소위 말하는 우리가 이제 도화라고 그러죠. 이제 시중에 많이 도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근본 의미는 나라고 하는 존재를 처음으로 세상에 각인시킨 것이 갑이라고 하면, 이걸 더 이제 구체적으로 세상의 모습을 확연히 드러낸 게 을입니다. 그래서 을목이 있게 되면 세상에 나를 자꾸 드러내려고 하는 거죠. 나를 인정해 주세요. 이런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도화 개념. 도화가 인기죠. 이게 인기를 먹고 사는 직종들. 전부 이게 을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손석희 아나운서나 김제동, 강호동, 한동훈 법무부 장관, BTS, 이렇게 아나운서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게 을입니다. 을. 자, 간단히 을을 한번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죠. 과연 이 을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을은 뿌리가 아니죠. 갑은 뿌리입니다. 갑은 뿌리지만 을은 줄기예요. 그래서 성향이 다르죠. 갑은 그래서 대개 사람이 보수적입니다. 보수적. 한마디로 경거망동을 하지 않는 거죠. 되게 점잖죠. 점잖아요. 사태를 항상 관망하고 좀 뭔가 항상 멀리 보려는, 멀리 보고 움직이는 기질이 다 갑입니다. 갑. 자, 을은 줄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세상의 모습을 드러났기 때문에 도화의 개념이 있죠. 그래서 개방적입니다. 이 open mind예요. Open mind.
그래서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은 을이 잘합니다. 을이. 갑은 잘 못해요. 이제 그런 특징들이 있는 거죠. 예. 그럼 이러한 을의 근본 개념은 뭐냐면 세상의 생기를 전파시킨다, 이런 개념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살아있다. 나 살아있다. 그러니까 사람이 되게 인맥 중심으로 올라갑니다. 인맥 중심. 사람을 자꾸 만나고 이런 걸 통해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인정받는 겁니다. 근데 갑은 아니에요. 갑은 을하고는 좀 다르게 이 뿌리 개념이 있어서 속으로 숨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사주에 갑이 있게 되면 깊은 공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깊은 공부, 박사급. 물론 을목도 공부를 하는데 을목은 당장에 활용 가능한 공부를 한다는 얘기예요. 이런 게 차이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을이 만약에 을에게 있어서 토라는 것은 터전이죠. 터전이기 때문에 무토나 술토, 진토가 있어야 됩니다. 이런 사주들이 좋은 명조예요. 왜 그러냐면 모든 목은 반드시 그 터전이 없게 되면 삶이 불안정합니다. 이제 이러한 그 예제되는 사주들이 많이 있는데요. 잘 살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토나 술토, 진토 이런 걸 보는 사주들이 상당히 좋다. 이제 앞으로 보면 BTS 뭐 호비인가? 호비인가 뭐 그런 사주 보면 갑술년인데 을미 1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토가 두 개나 있죠. 이런 사주들이 괜찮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을목에게 있어서 금은 뭐냐면, 우리가 소위 을경합 얘기를 많이 하죠. 이거는 을목 줄기에 열매가 달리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사주에서 을목이 있다. 그러면 경금이 있는지를 반드시 봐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제 강호동님의 사주를 보면 연간에 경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간이 을목이에요. 그러니까 을, 계, 경의 구조죠. 이런 사주들. 열매가 있다는 얘기는 조금 뭐랄까요? 그릇이 크다? 조금 사회적으로 큰 재물을 모을 수 있는 그 기틀이 터전이 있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아주 사주를 처음에 조금 쉽게 접근하는 방식 차원에서 제가 강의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수가 있으면요, 을목이. 수가 있으면 공부를 잘하죠. 그리고 나를 도와주는 인덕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근본을 생각할 수 있는 마르지 않는 샘물과 같은 거죠. 그래서 을목이 대체적으로 계수를 보는 게 인덕이 상당히 좋아요. 임수는 아니란 얘기예요. 예, 계수입니다. 계수. 이 구조가 강호동 씨 사주죠. 대표적인 게 보면 인덕이 많아요. 주변에. 항상 뭔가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화가 있게 되면 드디어 자신을 발산시키죠. 발산시킨다, 뽐낸다. 이런 사주들이 대표적인 게 을미일주입니다. 을미일주. 이게 아닐 것 같지만 이게 미중에 정화가 있어야지고요. 되게 연예인적인 끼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이게 대표적인 게 강호동 씨, 김제동 씨, 그다음에 손석희 아나운서님 사주들, 뭐 이런 사주들이 을미일주예요. 근데 이런 사주들이요, 집중력이 상당히 좋아요. 한마디로 뭔가에 빠지면 한번 끝장을 보는 성격들, 흐리멍텅하지가 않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뭐가 빠졌을까요? 목화, 토금수 중에 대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을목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주변에 어떤 오행이 있는지에 따라서 사주가 글씨 많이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자, 그 차이점을 좀 인식을 하고 먼저 한동훈 법무부 장관님의 사주를 보겠습니다. 이게 어떤 저하고 친하신 분이, 아니 법무부 장관인데 좀 왜 그러냐 이거죠. 이제 성격이 그 해수 때문에 그렇습니다. 해수. 그리고 진토, 축토 때문에 그런 건데, 일단은 사람은 뭐니 뭐니 해도 월지를 잘 타고 태어나야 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사주의 거의 60%, 70%예요. 여기서 다 결판 납니다. 예. 물론 이제 연간, 월간, 그 다음 일간 이런 글자들이 당연히 좋아야 되지만 이런 걸 다 제쳐두더라도 바로 월지, 저 진토 하나가 가지고 있는 게 을목에게는 엄청난 득템, 그래 이제 뭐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득템이라고 그러죠. 뭔가 하나를 크게 얻는 거예요. 왜냐하면 월지는 모친궁이죠. 어머니 궁이 있는 곳이에요.
어머니가 자식을 생산을 하지, 물론 씨는 이제 아버지가 주시지만 그만큼 모친궁이 사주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야 됩니다. 진월은 이제 모내기를 해야 되거든요. 왜 모내기를 할 때 모를 심어야 됩니다. 그 모가 을목입니다. 그러니까 진월인데 을목이 있느냐 없느냐는 엄청 중요하다는 얘기죠. 근데 진월인데 갑이 있다? 그러면 이제 조금 해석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예, 그런 차이점들을 느끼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모내기 해야 될 계절인 진월에 을목이 월간에 이제 병화를 보고 아주 멋지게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기 때문에 사주가 아주 이게, 세상에서 능력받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지지에 좀 음습한, 이제 음습이 나오죠. 축토, 진토, 해수. 여기에다 이제 수기를 먹고 있으니까, 그죠? 수기를 먹는다, 토가 많다. 아, 음습해. 이 느낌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저 축토는 근본적으로 천살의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는 화개살이지만 이 천살의 의미가 있어서 어떤 좀 뭐랄까요? 막강한 권한, 그러니까 잘못 이런 걸 잘못 쓰게 되면 이게 강한 권력욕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주변에 축토 있는 사람들 가만히 봐보세요. 그러면 엄청난 욕심들이 있어요. 아집, 뭔가 주워 담는다 이거죠. 그래서 세상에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다행히 이 사주는 월간의 병화가 있어서 천간으로 보여지는 모습은 병화가 축토, 진토, 해수를 어떻게 합니까? 비추는 거죠. 곧 어둠의 공간, 지지에 있는 토의 공간을 병화가 비추기 때문에 법무부 관련된, 법 관련된 그런 쪽으로 가신 거는 되게 잘하신 겁니다. 특히 우리가 이 을해일주라는 것을 이해할 때 을해는요 근본적으로 어둠의 공간입니다. 어둠의 공간인데 그러면 을목이 어두운 공간을 좋아하질 않죠. 왜냐하면 봄의 에너지니까요. 봄에 마음껏 발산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러한 것을 발산을 못하게 만드는 게 저 해수입니다. 이게 미치는 글자예요, 저게.
저도 제가 을의 월이거든요. 그러니까 해월 속에 해월에서 을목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세상에 이름을 못 드러내는 거예요. 숨어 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거는 일반론적인 얘기고요. 단, 저 해수가 나름대로 역할을 좀 잘할 수 있는 게 월지의 진토, 진월입니다. 진토월. 그러니까 진월. 진월에서 해수는요, 상당히 길신작용을 해줍니다. 길신. 그래서 이 사주의 핵심은 수운인데, 수나 이제 목운이죠. 그래서 이럴 때 갈 때 발복을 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뭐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수재였을 것 같아요. 예. 이제 뭐 다른 건 다 제쳐주더라도 이게 상당히 사주가 맑은 사주가 되었습니다. 다만 지지가 어떻습니까? 진토, 축토, 해수가 있어서 음습함이 좀 있다라는 게 이게 조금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우리 김제동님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김제동님 사주는 축월의 을목이죠. 그러니까 이 사주하고 보면 참 사주가 비교하기가 상당히 좋네요. 아까 이제 한동훈 법무장관의 사주는 병진월 을의 1이었고, 그죠? 여기 김제동님의 사주는 축월 을해죠. 그래서 사주가 을이 저 축을 두 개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대인관계, 그러니까 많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사주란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쓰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걸 마당발이라고 그러나? 뭐 그런 느낌이 있죠, 사주가. 그리고 축토가 두 개 있어서 약간 좀 음습한 감이 있죠, 사주가. 예, 그게 약간 단점인 것 같지만 그래도 축토가 있어서 뿌리 내릴 토가 있죠. 예, 그리고 월간에 을이 있어서 이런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언변, 말로 먹고 사는 직업들이 제일 좋습니다. 그 요사주 보니까 그 MBC 이재은 아나운서인가요? 그쵸. 그분 사주도 제 기억이 이런 형태인데 틀려요. 예, 이재은 여성분, 그 아주 아름다우신 분 보면 을묘일주입니다. 을묘일주인데 을묘월인가 그래요. 을묘월. 요 사주도 보면 목이 을을로 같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거의 아나운서예요. 입이 쉬지 않는다.
하늘에서, 그렇죠. 입에다가 보석을 달아준 거예요. 이걸로 먹고 살아라. 천복이 여기 입에 달려 있는 겁니다. 그런 쪽으로 쓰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약간 한동훈님 사주와 김제동님 사주는 차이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우리 강호동님 사주도 한번 보죠. 보면은 이 사주 역시 을목이라는 얘기예요. 을목은 세상에 드러내고 싶죠, 자꾸. 왜냐하면 예쁜 줄기지만 꽃이거든요. 이 사주는 미월이니까 이제 꽃이 좀 핀 겁니다. 그래서 또 영간에 경금이 있어서, 그죠? 강한 사회성을 추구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리고 그게 이제 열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나름 재물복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런데 토가 많아요. 그죠? 토가, 아이고, 3개나 됩니다. 거의 토가 많은 것은요, 나쁜 게 아닙니다. 나쁜 게 아닌데 좀 청한 맛은 좀 떨어져요. 하지만 토가 많으면요, 재물복이 두텁습니다. 왜냐하면 저 토를 보면 어떻죠? 내가 다 다스린 거거든요. 내가 다 갖는 겁니다. 땅 부자, 땅 부자, 부동산 부자, 이런 사람들 땅에 대한 애착이 상당히 강합니다. 근데 이제 이 사주가 보면 술미형을 하니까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조금 뭔가 냄새가 나긴 나는데요. 그래도 사주가 보면 술토가 화개죠. 화개고 미토가 반환입니다. 반환 두 개. 이런 구조들은 크게 하늘에 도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우신조. 왜냐하면 술토가 인오술 삼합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삼합운동의 틀을 깨질 않습니다. 이런 사주들이 삶이 무난해요. 그리고 저처럼 방황을 안 해요. 왜? 삼합의 틀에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느껴지시는 게 많을 겁니다. 그리고 역시 월간의 계수. 상당히 좋은 글자인데 문제는 저 계수가 좀 힘이 없어요. 그죠? 아무리 경금이 좀 생을 한다 하더라도 계수가 좀 힘이 없어서 이게 조금 이제 단점이라면 단점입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수양 같은 걸 하면 좋은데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이게 강호동님 사주고 제 BTS 호배 사주도 있네요. 저는 호빈이 누군지는 모르지만 이 사주는 을목인데 인월입니다.
근데 제가 이분을 잘은 모르지만 공부를 좀 잘했을 것 같아요. 그죠? 머리가 좋아요. 그리고 왠지 연예인 느낌보다는 물론 이제 대운이라는 것이 묘진사오미로 갔기 때문에 연예인이 아닌 다른 직업을 좀 택하지 않았을까. 그쵸? 이제 왜냐하면 인월의 인목이 뿌리 역할을 해주거든요. 뿌리에서 나온 줄기가 을목입니다. 그러니까 근본이 있다는 얘기죠. 뿌리 깊은 나무 줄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즉 나를 도와주는 인자가 있는가 없는가는 사주에서 그릇이 다릅니다. 이건 인기하고 또 다른 개념인데, 이분 보니까 사주가 뭐 해수가 있죠. 인목도 있어요. 그리고 갑도 있습니다. 이런 사주들이 인덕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혼자 하면 안 돼. 이런 사주들은 혼성 그룹, 물론 BTS니까 지금 혼성 그룹 하는데 여러 명이 같이 하면 본인이 이득을 많이 보는 구조들입니다. 그래서 사주가 상당히 좋네요. 맑고 대운도 잘 가고. 이분은 앞으로 계속 BTS 하려나 모르겠습니다. 사주가 상당히 좋아요. 좋죠. 아, 그리고 마지막 이제 우리 손석희님의 사주 한번 보겠습니다. 손석희님의 사주가 그래도 뭐가 좋냐면 연주가 상당히 좋네요. 그죠? 그러니까 사주는 구조학입니다. 그러니까 구조라는 것은 팔자의 모양에 따라서 사주가 그릇이 다 정해져 버리죠. 만약에 같은 이런 구조다 하더라도 연간에 만약에 갑오가 있다? 병신으로 돼야 되니까요. 만약에 신미? 그렇죠. 신미년이었다. 신미년은 나올 수 있겠죠. 신미년 갑오을미로 가니까. 만약에 이렇게 되면 사주가 좀 그렇습니다. 그죠? 좀 문제가 많죠. 이렇게 보면. 근데 손석희님의 사주를 보면 같은 을미인데도 연간이 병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병신이 엄청 좋은 겁니다. 왜 그러냐면, 자, 보죠. 을목, 을목은 미월입니다. 미월은 전부 뭐 해야 되죠?
사과로 치면 이렇게 사과 모양을 만들어야 됩니다. 과실을 만들어줘야 돼요. 과실을 만들 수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사주가 그릇이 완전히 달라지죠. 근데 이게 연간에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연간은 우리가 국가 개념이라서요. 이 연에 있는 글자가 월, 일, 시에 영향을 가장 크게 미칩니다. 그러니까 연에 있는 글자가 무지 중요한 거예요. 이 연에 어떤 글자가 있느냐. 어쩌면 그 연에 있는 두 글자만 가지고 우리가 보통 신사를 따지는데 연에 있는 두 글자만 가지고도 그 사람의 운명을 가늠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러려면 공부를 많이 해야 되겠죠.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안 됩니다. 이게 상당히 좋죠. 과실이 이따만한 과실이 태양빛을 보고 병화니까요. 잘 자란다. 대운도 신유술로 간다. 과실이 잘 연그렇겠죠. 예, 다만 조금 뭐랄까요? 이렇게 보면 다만 을미니까 이제 제가 뭐 결혼 생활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을미일주가 대체적으로 결혼 생활이 그렇게 원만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을목은 미토에 뿌리 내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을목은 무토에 뿌리 내려야 됩니다. 아니면 진토. 진토도 없으면 술토라에서라도 뿌리를 내려줘야 돼요. 이게 대체적으로 좋은 명조입니다. 근데 미토에 뿌리를 내리게 되면 아무래도 좀 바깥으로 도는 거죠. 바깥으로. 근데 이제 운이 뭐 이렇게 가니까 사음이는 아직 안 맞이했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 없을지도 모르지만 조금 그래도 좀 그렇죠. 이게 부인 사주를 보면 이제 답이 나오는 겁니다. 이런 사주들은. 그리고 을을이니까 상당히 을목은 언변이죠. 그래서 언변 같은 것을 쓰는 아나운서 직종을 쓴 겁니다. 아까 그 이재은 MBC 아나운서 사주도 이런 형태죠. 예. 그래서 항상 시끄러워요. 이렇게 을을 있게 되면 사주에 을 있는 구조들을 보면 too much, 갑자기 그 사람이 생각이 나네 또 우리 박찬호 선수 too much talker.
예, too much talker. 말이 많아요. 근데 박찬호 선수는 이제 을축일주인가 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예. 뭐 그걸 나쁘다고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생기를 전파시키는 과정이기 때문에, 예, 조용하면 그건 을목이 아니에요. 그거는 가짜 을목입니다. 이런 구조들도 이제 보시면 사주가 비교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상으로 을목론을 한번 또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병화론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고맙습니다.